일요일부터 감기 몸살 증상을 호소해서 병원 진료를 받은 후 휴식을 취했으나 이게 증상이 호전되지 않아가지고 어제 다시 한번 병원에 방문해서 CT, MRI 등 몇 가지 검사 후에 이게 뇌수막염 증상이 좀 의심된다는 의사의 소견으로 현재 관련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불가피하게 오늘 쇼케이스 무대에는 참석하지 못하게 됐다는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리고요. 지금은 좀 건강이 괜찮나요? 봉와직염 진짜 아픈데 그거?
네.
네.
초반에 이제 갑작스럽게 봉와직염이 걸려갖고 입원을 하는 틈에 이제 월드 투어를 참여를 못했어요.
네.
근데 제가 이렇게 아파 본 적이 없어갖고 이제 병원에서 이제 멤버들 하는 거를 처음으로 지켜봤는데 우선 굉장히 약간 첫 월드 투어라서 약간 기대도 많이 하고 준비도 했었는데 같이 못하게 돼가지고 아쉬움이 좀 많이 컸었고요.
네.
근데 다행히도 지금은 이제 잘 낫고 호전이 돼가지고 튼튼한 다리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활동에 그때 못했던 것만큼 더 이제 준비를 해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그때 더 크게 안 다친 거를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냥 위안을 삼았습니다.
네, 지금 괜찮으시죠?
지금 멀쩡해요.
괜찮죠, 발? 네. 아, 좋습니다. <laughs>
지금 안타깝게도 지금 원호 씨가 이제 못 나오셨는데 사실 뭐 아까 이제 형원 씨의 뭐 봉와직염도 있었고 예전에 아이엠 씨도 좀 다리가 좀 다쳐가지고 못 나오신 적이 있었는데 이쯤 되면은 좀 팬들이 진짜 멤버들이 그냥 무사하게만 활동하는 걸 좀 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요. 그래서 보통 뭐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쇼케이스 할 때 뭐 음원 성적 가지고 이제 공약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좀 재밌게 무사히 아무도 부상 없이 활동했을 경우 공약을 어떤 걸 하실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
야.
네, 그 이제 아무리 조심을 한다고 해도 이제 활동을 하거나 이제 또 춤도 격하고 하다 보니까 모든 걸 좀 소화하려면은 아무래도 좀 그런 멤버 중에 한 명은 꼭 누군가가 다치거나 그런 일들이 있더라고요.
네.
근데 뭐 그것도 저희가 앞으로 풀어나갈 숙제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좀 컨디션 조절을 잘해서 네, 무사고 활동 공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어떤 걸로 원하시는 거 있나요?
네, 공약으로. 네.
뭐 아무도 안 다치는 그걸 말씀하시는 아무도 안 다친다면
네, 안 다친다면 나는 이것을 하겠다.
먹방을 해볼까요?
저 하나
먹방은 그냥 본인이 좋을 거잖아요. <laughs> 본인이 좋은 거잖아요.
지금 죄송합니다.
네.
배고파가지고 지금 형님.
아, 네, 죄송합니다. 조금 배고프네요.
<laughs> 배고파서.
네.
<laughs> 아니 뭐 아까 대놓고 섹시라고 컨셉을 했으니까 어떤 뭐 무사고 활동을 한다면 공약으로 어떤 대놓고 섹시할 수 있는 뭔가 진짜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몬스타엑스는 행동으로 보여준다 이런 거 있잖아요.
그러면 고기를 섹시하게 먹는 거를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팬분들에게
네. 동영상을 찍어가고. 네.
섹시하게 고기 먹는.
아, 그
보여주는 게 있어요.
저는 굉장히
고기 좋아하시나 봐요.
아, 네. 굉장히
좋아합니다.
그러니까요.
좋아해서 저희가 엄청 많이 먹거든요.
네. 네.
일단 그러면 공약으로 하면 셔누 형이 리더니까 저희 고생해주는 전 스태프분들 데리고 고깃집에 가서
네. 네.
네, 그 1인분에 4,500원짜리 그 냉동 있거든요.
네, 네, 알겠습니다.
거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어제.
자꾸 반복되는 장면 그 속에 난 갇혀 끝이 나의 드라마 드라마.